네, 안녕하세요. 마원티비의 마원입니다. 제가 지난주 토요일 날, 오늘이 화요일인데 월, 일, 토 삼 일 전 당첨이 됐는데 토요일 당첨 문자를 받고 바로 튀어갔습니다.
사진 촬영은 금지되어 있어서 사진 찍으시거나
그래서 수령을 하고 사실은 그날 바로 찍어서 올리려고 했는데 제가 약속이 있었어요. 선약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laughs> 오늘에서 영상을 찍겠는데 이미 리뷰 영상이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재미없잖아요, 자꾸 본 거 또 보면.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오지아이와 좀 비교하는 거와의 포인트를 두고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아이의 상세 리뷰는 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의 상세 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 링크를 따라가면 보실 수가 있고, 오늘은 이 아이의 리뷰와 그 다음에 이 아이와 이 아이의 차이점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제가 당첨된 아이는 이 조던 육 트래비스 스캇 콜라보레이션 아이인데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아이를 열심히 기다리고 계셨고 저 또한 이 아이를 열렬히 원하고 있었는데 지난주에 나이키 Members Week라 해서 정말 미친 듯이 발매가 되었고 응모도 정말 많았어요. 저도 막 수십 군데 수백 군데를 하면서 광탈을 하고 있다가 마지막에 토요일날 뜩 오전에 문자가 와서 조던 홍대에서 당첨 문자를 받고 그때부터 달려가서 수령을 해온 아이가 바로 이 조던 육 트래비스 스캇 콜라보레이션의 이 탄 아이죠. 이 아이가 이제 오지인데 제가 조금 이따 비교를 좀 드릴 거고요. 박스에도 디테일 차이가 있는데요. 일단 브리티시 스캇을 봤을 때 이렇게 슬픈 스캇이 있고 점프맨 로고가 있고, 오지 박스를 봤을 때 슬픈 스캇이 있고 점프맨이 있고요. 똑같죠. 똑같고 색깔만 브리티시 카키, 올리브 그린 다른데, 반대편을 봤을 때는 오지 박스에는 캡터스 잭 점프맨이 있고 여기에 캡터스 잭 로고가 빠지고 웃고 있는 트래비스 스캇 로고가 있고요. 점프맨 로고가 있고 이렇게 차이점이 있고요. 오지 박스에는 요 측면에는 아무런 로고가 없지만 브리티시 카키에는 캡터스 잭 로고가 있고, 반대편을 봤을 때도 마찬가지로 오지 박스에는 아무런 로고가 없지만 브리티시 카키에는 요렇게 캡터스 잭 로고가 들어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면은 동일하고요. 네, 그래서 박스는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안에는 이렇게 빨간색 코팅지로 마감이 되어 있으면서 구성품이 있습니다. 더스트 백이 있는데요. 이렇게 좀 두툼한 면 소재로 되어 있는 더스트 백이 있다. 캡터스 잭이 있고 점프맨이 있고 조던과 트래비스 스캇의 콜라보를 상징하는 로고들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끈이 달려 있고 크기도 꽤 큼직해요. 그래서 여기다 신발을 넣고 뒤에 메고 <laughs> 다녀도 된다. 신발을 먼저 보실 텐데 브리티시 카키를 좀 먼저 보여드리면, 일단요 우족과 좌족의 차이점을 봤을 때는 동일합니다. 동일한데 다른 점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우족에는 이렇게 Cactus Jack 로고가 힐 컵에 달려 있고요. 좌족에는 나이키 에어 로고가 달려 있다는 차이점이 있고요. 인솔은 반대로 우족에 나이키 에어 로고가 박혀 있고요. 좌족에 Cactus Jack 로고가 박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거 외에는 별다른 차이점은 없기 때문에 왼쪽 신발을 보고 디테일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방은 좀 제가 벗고 <laughs> 설명을 드릴게요. 네, 신발 디테일을 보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고요. 카키 색깔 내지는 라이트 브라운이라고 볼 수 있는 이런 옅은 브라운 색깔인데 장모 스웨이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털이 길죠. 전체적으로 이렇게 똑같은 색상으로 되어 있지만 약간의 디테일의 차이가 있는 게, 이렇게 toe 부분이라든지 힐 컵 부분이라든지 옆에 주머니 부분 같은 경우에 조금 더 긴 털 스웨이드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디테일 라이닝 같은 부분은 조금 더 짧은 스웨이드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요 더 짙은 브라운으로 되어 있는 tongue 부분과 이런 디테일 같은 부분, 요 지금 짙은 브라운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캔버스 소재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주황색에 가까운 점프맨 로고가 tongue에 달려 있고요. 여러분들 알다시피 조던 식스의 tongue은 똑딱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안에 레이스를 숨길 수 있다. 그리고 이걸 까보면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Cactus Jack 로고가 들어가 있고, 조던 식스와 트래비스 스캇 콜라보레이션 제품에는 이 Cactus Jack 로고가 여기저기 많이 되게 숨겨 있어요. 요 레이스 락, 조던 식스의 트레이드마크인 레이스 락도 보통은 여기 이렇게 점프맨, 그리고 반대편에는 나이키 에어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그거는 나이키 에어 로고 대신에 Cactus Jack 로고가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midsole의 안쪽을 보시면 또 이렇게 귀여운 <laughs> Cactus Jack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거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outsole의 경우에도 이렇게 투명한 브라운 약간 stale 색상의 outsole에 점프맨 로고가 들어가 있으면서 그 안에 이렇게 Cactus Jack 로고와 아까 그 smiley face Cactus Jack 로고와 트래비스 스캇이라는 이름이 박혀있는 그러한 디테일들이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는 야광을 엄청 많이 때려줬습니다. outsole이 전체로 야광이 들어가 있고요. 그뿐만이 아니고 이 tongue도 야광이고 이 pull tab도 야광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깥쪽에 저희가 stash pocket이라고 하는 이런 주머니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뭐 여러분이 원하시는 무엇이든 넣을 수 있는데, 오!
여기 extra lace lock이 들어있네요. 원래 들어있는 거 맞나? 여기 이렇게 lace lock이 점프맨 로고, 그 다음에 Cactus Jack이라고 적혀있는 <laughs> lace lock이 여기 들어가 있네요. 저는 요 디테일은 몰랐습니다. 요거 약간 구성품으로 들어있는 것 같은데, 오, very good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 안쪽에 저희가 알고 있는 조던 육 디자인의 볼록이가 들어가 있는데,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요것도 주머니로 활용이 가능해요. 요 위쪽에 지퍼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지퍼를 열어주면 여기도 주머니로 활용이 된다. 여기는 지금 기본적으로 아무것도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 여기 담배꽁초 한두 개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왁구가 나오는 그러한 주머니가 들어가 있다. 요 주머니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오 좋다, 업그레이드가 되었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 주머니에 대한 호불호가 있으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요거를 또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뭐 괜찮습니다. 그리고 기본 끈으로는 요 브리티시 카키 동일한 색깔의 끈으로 장착이 돼서 나오는데 여분끈이 두 개가 딸려 나오고요. 하나는 빨간 끈, 하나는 요 tongue 색깔과 매칭이 되는 dark brown의 여분끈이 딸려 나온다. 조금 더 보면은 조금 지저분해 보이는 tongue의 마감 처리, 하지만 의도된 지저분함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러프한 느낌의 신발이기 때문에 이런 마감 처리도 일부러 조금 이렇게 러프하게 실밥이 나와 있는 느낌으로 해놨다 라고 알고 있습니다. 인솔에 대해서는 아까 제가 좀 설명을 드렸지만 빼서 보면은 오른쪽 인솔은 나이키예요. 왼쪽 인솔은 Cactus Jack, 이러한 느낌의 인솔로 되어 있고요. 접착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쉽게 꺼낼 수 있는 그러한 인솔이다. 자, 그럼 오지와 비교했을 때는 어떻게 다르냐? 오지 같은 경우에도 우좌가 거의 동일하고요. 다른 점 같은 경우에는 아까 브리티시 카키에서 보여드렸던 바와 같이 이 힐 컵 쪽 보시면 나이키 에어와 Cactus Jack 부분이 다르고요. 그리고 인솔 같은 경우에 보셨을 때는 오른쪽 인솔은 요렇게 다릅니다. 차이점 제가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아실 수 있겠죠. 지금 브리티시 스캇은 요런 나이키예요. 오지는 요런 <laughs> 나이키예요. 방향도 다르게 잡혀 있고요. 왼쪽 인솔을 봤을 때 브리티시 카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Cactus Jack 로고가 되어 있고요. 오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나이키 에어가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가 오지 에어의 인솔, 요렇게가 브리티시 카키의 인솔 이 되겠습니다. 오지는 여분끈이 노란색과 짙은 회색 여분끈이 되어 있고요. 장착끈으로는 올리브 그린, 신발 색상과 동일한 올리브 그린이 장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신발은 좀 제껴두고 왼쪽 아이들로 비교를 해드리면 뒤에 뭐 이런 내용은 똑같은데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이 아이는 누벅 소재로 되어 있어요. 올리브 그린 색상의 얇은 스웨이드.
누벅 소재로 되어 있고요. 브리티시 카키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장모 스웨이드, 긴털 스웨이드, 그래서 약간 보면은 일반 치아와 장모 치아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다. 색상 자체는 다른 건 아시겠죠? 그래서 옆에를 이렇게 보시면 다릅니다. 당연히 색깔은 무조건 다르지만 질감의 차이 이런 것들이 다르고요. 주머니 디테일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머니는 뭐 디자인적으로는 거의 동일하고요. 요 안쪽에 스캇의 웃는 얼굴이 들어있는 것도 동일하고, 그리고 또 다른 점은 요 안쪽을 봤을 때 요 부분 있죠? 오지 같은 경우에는 일반 식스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발목 부분에 볼록 나온 부분이 디자인적인 요소로 들어가 있고요. 브리티시 스캇 같은 경우에 지퍼로 된 주머니가 들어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런 재질, 누벅이냐 장모 스웨이드냐 뭐 그런 거의 차이, 요 안쪽에 추가적인 지퍼 파우치가 하나가 더 들어가 있느냐, 그 정도의 차이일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디테일은 요 안쪽 주머니 쪽을 봤을 때 요 아이는 요렇게 그냥 일반적인 조던 식스 실루엣을 갖고 있고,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 또 뭔가 약간 연필꽂이 느낌, 뭔가 뭔가 딱 껴야 될 것 같은 그러한 느낌적인 느낌의 또 디테일적인 요소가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펜을 꽂고 다니다가 메모를 할 때 쓱 빼서 써줄 수 있는 뭐 요런 재미있는 <laughs> 디테일이, 그러니까 outsole 디테일 차이가 또 있네요. 이러한 디테일들의 차이가 또 보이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다른 점은 바로 야광 포인트죠. 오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해서 midsole로 이어지는 요 부분이 야광이 되는 것이고, 브리티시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야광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 텅 부분이 야광으로 되어 있고, 이 pull tab이 또 야광으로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한번 같이 보시죠. 요 아이가 지금 브리티시 스캇의 outsole 부분, midsole 부분이고요. 아, 잘 터지네요. 신빙이라 그러니. 그 다음에 이 pull tab이 야광이 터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이 레이스 락도 야광이네요. 이 레이스 락도 야광이고, 이 텅이 야광이 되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야광이 많이 들어간 아이. 그리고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야광이 조금 야하다. 방금 보셨다시피 야광 터지는 포인트가 다르다라는 거를 <laughs> 바로 즉각적으로 볼 수 있고, 한 요 정도로 보시면 오지와 브리티시 카키 조던 식스 트래비스 스캇의 차이점을 조금 아실 수 있지 않을까. 어, 얘 너무 귀여운데요, 개인적으로. 네, 어찌됐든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는 오지가 낫습니까? 브리티시 카키가 낫습니까? 저는 시착 영상을 틀어드리면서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고, 조만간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